불심사가 이곳 무창포 바닷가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 산문을 연 지가 어느덧 십팔 년 맞이하는 개산 기념일이고, 또 하나는 음력 윤달 오늘의 초사흘날 우란분절 백중을 향해서 사십구 일 동안 이어질 을사년 영가천도의 첫날 입재와 초재를 봉행한 날이기도 합니다. 먼저 불심사 개산 십팔 주년을 맞이해서 이 법회에 함께해 주신 모든 법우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무창포의 푸른 바다와 바람, 한적한 골목과 논둑 사이에 자리한 불심사는 십팔 년 전 성중이라는 단 한 사람의 발심에서 비롯된 기도와 정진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도량은 세월을 함께 자라는 이제는 수많은 법우님들이 정진하고 귀하는 수행처요, 영가들이 천도를 입는 축복의 공간으로 성장을 해왔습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십팔 년은 단지 세월의 흐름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인연의 만남이 있었고, 기도와 사경과 예불과 정진과 불교대학과 경전대학원이라는 그러한 나눔과 수행과 봉사의 정신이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불심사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부처님의 법이 살아 숨쉬는 생명의 장이며 우리 모두의 신심과 원력이 모여 이룬 복덕의 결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오늘은 음력 윤달 유월 초사흘날 백중 사십구 영가천도의 기도의 입재이자 초재일입니다. 백중은 불교의 가장 대표적인 천도의식 기간으로서 일찍이 우란분경에서 목련존자가 지옥에 떨어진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 부처님께 가르침을 청했던 고사에서 비롯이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백천의 대중에 의해 공양하고 기도하면 그 공덕으로 부모님과 조상이 천상에 나아가게 되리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백중기간에 육도에 머무는 영가들에게 마음을 다해 천도기도를 올리고 그 영혼이 어둠에서 벗어나 광명으로 나아가기를 진심으로 발원해야 됩니다. 오늘 입재일은 그 첫 발걸음이요, 초재는 극락왕생의 서원을 함께 여는 의식입니다. 오늘 불심사에 봉행된 이 사십구 일의 천도는, 천도 기도는 단지 돌아가신 이들을 위한 의식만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살아있는 이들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죄업을 참회하며 생의 방향을 바로 세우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이 영가천도에 동참하신 모든 분들은 단지 조상을 위한 효행을 넘어서 자신과 자손의 업을 정화하고 가정의 평안을 구하며 수행의 원력을 세우는 복된 인연을 맺는 것입니다.